할렐루야, Daniel Cho 목사입니다. 더블유씨씨는 전 세계의 기독교 교단과 교회를 하나의 단체로 만들려는 것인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다른 종교와 통합도 하기 위한 것입니다. 단순히 기독교만 통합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더블유씨씨는 모든 종교의 구원이 있다는 다원주의를 지향하며 그 배후에는 로만 가톨릭이 있습니다. 부산에서 이천십사 년에 행한 더블유씨씨 세계 총회에서 모든 종교는 물론 심지어 무당도 함께 어울려서 춤을 추고 잔치를 벌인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기독교만 통합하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증거로 보여준 것입니다. 기독교를 하나의 단체로 통합하려는 것도 비성경적인데 다른 종교와 함께 세상의 모든 귀신과 함께 하겠다는 더블유씨씨는 마지막 때 기독교의 배도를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며 성경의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 말씀이 응하는 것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아멘.